카카오톡 독점이 소비자에게는 피해를 줄 수 있지만 사업가에게는 득이 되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카카오톡이라는 큰 채널에 소비자가 모여있는 덕분에 해당 채널에서만 광고를 집행하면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남현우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집 근처에 있는 요 한강공원에 나와 있는데요. 예쁘죠, 여러분들? 이렇게 뭐 멀리 안 나가도 서울 근교만 와도, 아니 서울 근교가 아니죠, 서울에만 있어도 이렇게 숨겨진 아름다운 장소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뭐 숨겨진 거를 찾으려고 노력하시지 마시고 그 주변에, 내 주변에 있는 장소나 아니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관심을 좀 더 기울이시다 보면은 새로운 즐거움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요, 카카오톡 문제가 사업자에게 치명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2022년 10월 15일 15시 30분경 카카오톡 서비스 장애가 발생했습니다. 문제의 원인은 화재였는데요. 경기 성남시 분당구 삼평동 SK 판교 캠퍼스 A동 지하 3층에서 불이 나 소방당국이 진화했습니다. 불이 난 건물은 지하 4층부터 지상 6층까지 있었고 네이버, 카카오와 같은 대기업 데이터를 관리하는 곳입니다. 해당 건물에 불이 나자 연계 서비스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카카오톡 PC 버전은 로그인을 시도하면 일시적인 현상이니 잠시 후 다시 시도해주세요 라는 오류 코드와 함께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았습니다. 전 국민이 사용하는 메신저인 만큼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에 카톡 오류, 카카오톡 지하철과 같은 검색어가 등장했습니다. 이에 따라 부정적인 여론도 커졌습니다. 이제 카카오톡이 아니라 다른 앱을 이용해야 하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만 봐도 쉽게 넘길 문제가 아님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사업을 하는 사람에게도 카카오톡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만큼 저는 이 현상을 좀 더 심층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대형 채널 위기가 사업자에게도 영향을 미치는 이유에 대해서 우선 알아보겠습니다. 온라인 사업은 마케팅이 큰 영향을 미칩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이라도 소비자가 그 정보를 접하지 못하면 판매로 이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이유에서 수많은 사업가가 마케팅에 많은 예산을 투자합니다. 닐슨 코리아 조사 자료에 따르면 중소상공인이 온라인 광고에 투자하는 월 평균 비용은 29만 원입니다. 매년 약 360만 원을 광고비로 지출하고 있는 겁니다. 저 역시 인스타, 페이스북 광고뿐만 아니라 검색어 광고까지 다양한 채널을 통해 상품 정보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광고비가 급증했습니다. 처음에는 페이스북 광고만 집행하다가 경쟁이 심해져 다른 채널까지 확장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마케팅 비용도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채널 개수와 광고비는 비례 관계임을 체감했습니다. 카카오톡 독점이 소비자에게는 피해를 줄 수 있지만 사업가에게는 득이 되는 부분이 더 많습니다. 소비자가 흩어져 있다면 여러 채널에 모두 광고를 집행해야 하는데 카카오톡이라는 큰 채널에 소비자가 모여있는 덕분에 해당 채널에서만 광고를 집행하면 됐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라인과 같은 채널이 커진다면 사업가의 부담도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이 카카오톡 독점을 비난하기 전에 사업에 미칠 영향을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실제로 라인은 라인 광고라는 상품이 따로 존재합니다. 계정 개설부터 집행 결과 분석, 정산까지 모든 과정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어서 편의성도 높습니다. 이미 서비스는 존재하는 만큼 소비자만 움직이면 언제든지 광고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 움직임에 주목한다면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모든 채널에서 광고를 집행하기는 어렵습니다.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죠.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타깃 소비자가 존재하는 플랫폼 두 곳에서 광고를 집행하는 겁니다. 정보통신정책연구원이 최근 발표한 연령대별 SNS 이용 행태에 따른 잠재 프로파일 유형에 관한 보고서에 따르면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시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10대를 대상으로 사업을 한다면 페이스북을 이용하는 게 적합합니다. 20대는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30대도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40대는 페이스북, 카카오스토리, 인스타그램 이용률이 높습니다. 50대부터는 카카오스토리가 가장 이용률이 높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적합한 채널에서 광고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20대를 대상으로 하는데 카카오스토리에 광고를 하고 50대가 주 고객인데 인스타그램에만 주목한다면 투자한 금액 대비 좋지 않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라인을 설치한 다음 주변 사람들이 이용하는 비율이 3배 이상 높아진다면 자체적으로 연령대 분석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만약 부모님 세대 사람들이 친구 목록에 많이 등장하기 시작한다면 해당 세대가 자주 사용하는 온라인 커뮤니티에 접속해 동향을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해당 세대를 대상으로 사업을 하는 경우에만 채널을 분석하면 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를 살펴본 다음 해당 채널로 이동하자는 의견이 많으면 미리 광고를 집행함으로써 경쟁 우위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SNS 채널이 사업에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여러분은 주기적으로 관련 자료를 분석해야 합니다. 특히 이번 사건처럼 큰 변동이 있을 경우 미리 대비하는 게 좋습니다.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서 변화에 마주하면 적절한 대응을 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어도 아침에는 조선일보, 중앙일보, 한겨레신문, 매일경제와 같은 각종 신문에서 게재한 오피니언 사설란을 살펴보며 어떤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지 파악해 보시길 바랍니다. 관심을 기울일수록 사업 성공률이 높아집니다. 감사합니다.